자, 요 차는 요 베이지로 다 돼 있죠, 여러분들. 요 베이지를 순정틱하게, 아주 순정틱하게 오렌지로 바꿀 겁니다. 어떻게 바뀌어지는지 한번 가보자고요, 여러분들. 갑시다.
아주 물건이네 이거. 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봐라다이스입니다. 자, 이제 롤스로이스 레이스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한번 보시죠. 롤스로이스 레이스입니다, 여러분들. 이 차 작업이 끝났고, 이 차는 기존에 아이보리색이었어요. 그러니까 밝은 베이지 이 정도의 색깔이었는데 때가 너무 많이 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순정도 그렇게 때가 많이 타요. 그래서 오셔요. 응? 안에를 어떤 색으로 바꿔놨냐? 야, 보십시오 여러분들. 오렌지로 바꿔놨습니다. 오렌지. 이거는 에르메스 오렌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에르메스 오렌지가 아니고 일반 그냥 오렌지예요. 일반 그냥 오렌지인데 영상으로 보면은 조금 더 진하게 보일 수도 있고 더 밝게 보일 수도 있어요. 밖에 나왔으니까 조금 더 밝게 보일 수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 바꿔놨냐? 자, 이런데 퀄리티를 보십시오, 여러분들. 요게 사이드 커버예요. 요게 사이드 커버고, 여기가 이제 대시보드 하부랍니다. 대시보드 하부에서 콘솔로 쫙 이어지는 부분이고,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자, 위에서 시트예요, 여러분들. 시트 위에서부터 한번 쫙 봅시다. 롤스로이스 로고, 그 다음에 요런데 퀄리티들. 자, 요 밝은 쪽으로 해서 요렇게 보시면은 퀄리티가 더 잘 보일 거예요. 퀄리티가. 그리고 요렇게 해서 이 시트로 갑니다. 시트로. 자, 어떻습니까? 여기 사이드 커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요 armrest는 고객님의 요청으로 블랙으로 다시 만들어 드렸어요. 블랙으로. 요것도 아이보리였거든. 블랙으로 만들어 드렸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보시면 센터 fascia입니다, 여러분들. 센터 fascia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죠? 기가 막혀. 그냥 이거는 뭐 기가 막힌다는 말밖에 안 나와. 기가 막힌다는 말밖에. 자, 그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로고서부터 시작해갖고 이런데 퀄리티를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렇게 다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옆면에 반질반질한 가죽에 표면까지도 다 깔끔하게 만들어 놓아요. 그리고 뒤에, 저 뒤에 선반이 엄청 커요, 여러분들. 저기서부터 쫙 이어서 밑으로 쫙 내려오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핸들의 퀄리티 한번 볼까요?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지. 이 감촉도 엄청 보들보들해요. 이 감촉도. 그쵸, 여러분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롤스로이스 레이스 실내 전체 모두 싹 바꿔 보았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시면서 도어에 요런 나뉘는 부분들, 자, 요런 데들. 참, 안에 뭐 볼 필요 있나 이거. 어? 근데 안에까지 하다못해 이 안에도 다 보여드리잖아. 이 안에도. 자, 감촉은 엄청 반질반질거려요. 지금 차주분이 오시는 중인데, 자, 여러분들 저는 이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rapping을 정말 좋아하고 존경했습니다. 어떻게 저한테 안 맡길 수 있습니까? 차주가 나를 의심한다.